유월 삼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기쁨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은혜로 함께 나눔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으면 그 사람이 바뀝니다. 또 사람이 바뀌면 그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또한 바뀌게 됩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 모습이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이 나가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성령님의 능력 가운데 증거했을 때 예루살렘 주민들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주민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겠지만 그저 단순화시켜서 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걸 목도했던 사람들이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빌라도 총독 앞에서 소리질렀던 사람들이죠. 그들은 예수님의 적이었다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사도들이 증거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 부활의 복음을 듣는 순간 성령님께서 그들의 심령을 찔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탄식하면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가슴을 쳤습니다. 그들은 회개했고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그들 속에 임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은혜를 입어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이제 그들의 존재가 바뀌고 그 존재가 바뀌니까 그들의 삶 또한 바뀌게 되었어요. 이제 오늘 본문이 그 삶이 어떻게 변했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들로 이루어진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그들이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그들이 다 서로 사랑한다는 겁니다. 서로 모이기에 힘쓰고 기쁨으로 교제하면서 자기의 것을 다 자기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필요를 따라 나눠주기도 하고 서로 통용하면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었어요. 거기 어떤 미움이라든지 이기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 없는 이 땅에 임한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다들 이기적 욕망으로 살아가는 세상에서 이들이 아름다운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을까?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이에요. 은혜를 입게 되니까 그들이 변했고 그들이 변하니까 삶의 내용도 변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한다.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준다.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는다. 이런 것들은 사랑의 교제, 그 안에 있는 나눔과 서로의 필요를 따라 섬기는 귀한 모습들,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요소 중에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결정적으로 중요한 요소죠. 물질이 없으면 살 수 없다고 말하고 또 그것이 맞습니다. 물질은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런데 물질 때문에 얼마나 많은 비극 또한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없어요. 사람이 만들어낸 제도 가운데 온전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있는 사람은 더 있게 되고 없는 사람은 더 없게 돼서 이 부익부 빈익빈으로 말미암아 사회적 불평등이 갈수록 심화돼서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게 자본주의죠. 그래서 자본주의 폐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기 연약한 사람, 가지지 못한 사람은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산주의도 생겼어요. 이 공산주의는 가진 이들의 것을 빼앗아서 없는 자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준다는 건데, 말은 그럴듯하지만 그 과정에서 폭력이 동원되죠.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통해서 유산 계급들, 가진 사람들을 다 때로는 죽이고 때로는 숙청하고 강탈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억지로 나눠주는 건데, 그럼 여러분, 공산주의를 표방했던 나라들의 불평등이 사라졌습니까? 아닙니다. 거긴 오히려 새로운 권력층이 생기면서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고 있죠. 지금 북한의 모습을 보면 소수의 그 악한 권력층에 속한 사람들이 북한 동포들 대부분을 다 억압하고 있는 걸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할 때 오늘 본문이 그 해답인 것이죠. 이분들은 사랑하였습니다. 서로 나누고 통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없는 사람도 굶지 않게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게 강제에 의해서 억지로 빼앗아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사랑으로 그렇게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받고 나면 그 마음속에 감사가 생기고 사랑이 생기고 그래서 그걸 토대로 해서 서로를 섬기고 함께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게 바로 은혜가 가져온 놀라운 열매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까운 데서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적은 규모 안에서부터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이루는 이 사랑의 나눔, 이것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해서 또 고아들을 위해서 또 산불 피해 당한 분들을 위해서 그동안에도 많은 걸 모아주셨는데 이런 건 너무나도 귀한 것이죠. 앞으로 영락교회를 통해서 이런 모습들이 많아지길 원하고 우리 기꺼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한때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질렀던 이들이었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었을 때 은혜가 그들을 변화시켰고 결국은 새로운 삶을 살아간 것을 보여줍니다. 오 주여, 저희 안에도 이런 은혜가 가져오는 변화, 은혜가 가져오는 섬김과 나눔의 모습이 풍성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